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보물사냥꾼입니다. 오늘은 세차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볼 겁니다. 막 여기저기 일 다니면서 차가 지금 세차를 안 한 지도 너무 오래됐고, 오늘은 좀 짬이 나가지고 실내 셀프 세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차 세차를 자주 안 하다 보니까 차에서 막 냄새도 나고 조금 차가 청결하지 못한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차를 한번 새롭게 새 단장을 한번 시켜볼 생각입니다. 자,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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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러워라. 보시다시피 막 쓰레기도 바닥에 널브러져 있고 아무것도 먹다 남은 음식 찌꺼기하고 오늘 한번 세차 영상을 한번 찍어볼게요. 아이고 큰일이다 큰일이야. 정리가 안 돼가지고 찍어볼까. 오, 먹고 남은 음식물 쓰레기 너무 많네. 진짜 봐봐, 너무 더럽다. 누가 제 차는 걷는 차인데 담배를 여기서 피웠네. 못 산다 못 살아. 차에 이제 짐을 다 뺐습니다. 차에 짐을 빼놓고 그 청소기 오늘 폐기물로도 나온 건데 작동이 되네요. 앞전에 폐기물 하다가 세차용품을 좀 주웠거든요. 이런 걸 좀 이용해가지고 한번 닦아보겠습니다. 오, 냄새 좋은데 이거. 그래도 한 번씩 이렇게 일 년이라, 일 년에 한 번씩이든 뭐 한 번씩 이렇게 세차를 해서 다 해놓으면은 아침에 출근하려고 차 탔을 때 좋은 냄새도 나고 출근할 맛이 납니다. 이렇게 싹 닦아 놓으면은. 우후, 이게 다 차에 타고 있으면 제 기관지 속으로, 기관지를 통해서 다 제 몸속으로 들어가는 먼지들입니다. 사이드 이것도 한번 닦아주고 이렇게. 자, 어, 향이 좋아서 이걸 뿌려서 딱 닦아야겠다 전부 다.
음. 이런 맛에 폐기물을 하지요. 사실 돈 주고 사도 얼마 안 하기는 한다마는 그래도 쓸 수 있는 거를 주워서 공짜로 주우면은 좀 재활용할 수 있는, 재활용도 하는 거고 여러모로 기분 좋습니다. 자, 이제는 시트를 한번 닦아볼 겁니다. 또 시트 닦는 것도 레전드템이 있습니다. 짜잔. 요것도 폐기물에서 주웠습니다. 해주고, 와, 시트는 생각보다 안 더럽네. 아닌가? 그럼 이제 거의 다 닦았는데 아직 남았습니다. 폐기물에 하면서 또 유리 닦는 거 여기 또 짜자잔, 샤인글래스. 아니 그냥 이거 폐기물을 하는데 그냥 이거를 이 통째로 그냥 버리시더라고요. 이렇게 이거 이거 쿠팡에서 파는 제품 같던데 이거 통째로 버리길래 제가 냈다 주웠습니다. 요즘 사람들은 돈이 많아서 물건을 버릴 때 고민하지 않아요. 물건이 오래돼서 필요, 버리는 게 아니고 새 물건이 갖고 싶으면 요즘 사람들은 물건을 버립니다. 덕분에 저희 같은 사람들은 아주 이런 횡재를 많이 경험하죠. 유리를 한번 닦아볼게요. 우와. 심지어 거의 다 새 거야. 자, 타월까지 지기네. 앞유리창도 내부 유리도 깨끗이 닦아줘야지. 여러분, 이게 다 일하면서 주운 동전들입니다. 와, 다 진짜 많네. 차가 자, 겁나 깨끗해졌죠.
그리고 오늘의 대망의 하이라이트입니다. 요거는 세차의 마무리는 역시 방향제. 제 영상을 좋게 봐주시고 자, 광고 협찬을 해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저는 세차를 하고 마무리는 요 방향제로 한번 마무리를 해볼 겁니다. 벤볼릭이라는 회사에서 만든 방향제인데 트럭에는 이렇게 내부에 세차를 해줘도 저희가 땀을 많이 흘리기 때문에 일하면서 차에서 나는 조금 쾌쾌한 냄새도 있고 뭐 담배 냄새도 있고 이렇게 냄새를 잡아주기가 쉽지 않아요. 자, 벤볼릭. 저는 오, 오, 좋은데? 오, 디자인도 조금 고급스럽게 생겼네요. 벤볼릭. 음, 두세 방울 정도. 자, 오, Good. 하나 사면 하나 더 주는데 중요한 거는 써보고 마음에 안 들면 환불을 해준다고 합니다. 백 퍼센트 그냥 무조건 환불. 짜잔, 이렇게 두 개를 장착했습니다. 일단 오늘 이렇게 세차를 하고 새로운 방향제까지 달아봤는데 일단 제가 내일 이렇게 차를 주차시켜 놓고 내일 아침에 한번 내려와 가지고 냄새를 한번 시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자, 이제 세차를 하고 제가 요 방향제에 대해서 한 삼 일 정도 사용을 해보고 이제 후기를 간단하게 말씀드릴까 합니다. 향이 제가 저는 이제 코튼 무슨 향을 샀는데 이거 향이 일단은 그 섬유유연제 향 아시죠? 섬유유연제 향, 그 기분 좋은 향인데 이것도 향도 세지도 않고 향이 세지도 않고 은은하게 딱 기분 좋은 그런 향이 납니다. 뭐 머리도 안 아프고, 그리고 또 뭐 친환경이라든가 뭐 성분 자체가 그렇게 뭐 예민한 성분들을 사용하지 않고 뭐 다 검증받은 그런 성분들을 사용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원 플러스 원 할 때 여러분도 지금 이 기회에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영상을 재밌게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다음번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